거류하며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오늘 이석원 전도사님께서 렘넌트의 기도 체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자, Remnant 여러분, 우리 같이 인사해 볼게요. Remnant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말씀 들으러 온 모든 Remnant들 너무너무 환영해요. 지금 무슨 시간이죠? 예배 시간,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이죠. 그러면 우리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 Remnant들한테 어떤 말씀 주실까요? 이런 Remnant가 있었어요. 누구게요? 눈을 감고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던 Remnant가 있어요. 하나님, 아침에도 밤에도 눈을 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계속 예배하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계속 기도했던 요셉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죠? 갑자기 밤에 잠을 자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요셉의 꿈속에 뭐가 나타났어요?
볕단 11개가 나타났어요. 근데 볕단 11개가 누구에게 절하는 꿈을 꿨어요? 요셉에게 절하는 꿈을 꿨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에는 어떤 꿈을 꿨을까요? 갑자기 해와 달과 11별이 나타나가지고 누구에게 절을 하는 꿈을 꿨어요? 맞아요. 요셉에게 절하는 꿈을 꿨어요. 요셉이 계속 뭐 할 때 이런 꿈을 꿨게요? 맞아요. 요셉이 우리 렘넌트들처럼 어릴 때 뭐 하고 있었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기도. 기도하고 있는데요. 우와, 요셉의 꿈속에 와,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꿈을 꿨어요. 와, 진짜 멋있죠? 우리 렘넌트들 이렇게 요셉처럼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될 수 있어요. 우리 오늘 말씀 제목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렘넌트의 기도 체험. 어떻게 이렇게 요셉처럼 될 수 있을까요? 자, 보세요. 렘넌트들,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땅의 흙으로 만드시고 코에다가 뭘 불어넣으셨어요?
코에다 뭘 불어넣었지?
맞아요. 생기를 하나님이 코에다가 불어넣으셨죠. 그래서 사람 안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사람의 몸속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영혼. 하나님이 사람 안에다가 왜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라고? 우와, 하나님이 왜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사람의 속에 왜 영혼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하나님과 함께 살라고. 사람은 누구와 함께 살라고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맞아요. 우리 같이 말해볼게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요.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제일 먼저 만들어주신 게 뭔지 알아요? 이거 만들어주셨어요. 에덴 동산에 있던 사람에게요, 제일 먼저 뭘 만들어주셨는지 알아요?
하나님이 주는 힘이 내 영혼 속에 가득가득 채워지는 시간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게 어떤 시간인지 알아요? 하나님이 어떤 시간을 만들어 주셨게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사람아, 이날은 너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날이야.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날이야. 하나님께만 계속 기도하는 날이야. 사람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힘으로 가득가득 채워지는 날이야. 하나님이 뭐 하는 날을 만들어 주셨게요? 렘넌트들, 자, 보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최고로 얻는 날, 뭐 하는 날이냐면요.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렘넌트들, 하나님께 예배와 기도에 최고로 승리하기를 바래요. 그러면 나에게 어떤 힘이 가득가득 찬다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우리 같이 말해볼게요. 영적인 힘. 영적인 힘이 가득 채워져요. 뭐 할 때요? 렘넌트들이 하나님 바라보면서 뭐 할 때요? 큰 소리로 찬양 부를 때. 눈 감고 하나님께 뭐 할 때요? 같이 말해볼게요. 기도. 그 다음에 렘넌트들이 어떤 거 들을 때죠? 짠. 뭐 들을 때예요? 같이 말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 듣는 시간에 렘넌트들 영혼의 힘이 가득가득 채워져요. 그 다음에 렘넌트들이 뭐 할 때죠? 맞아요. 헌금은 누구에게 드리는 걸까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렘넌트들이 이렇게 예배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알아요? 이렇게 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하늘의 문이 열렸어요. 렘넌트들의 찬양을 누가 듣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듣고 계세요. 렘넌트들의 기도를 누가 듣고 계실까요? 같이 말해볼게요. 하나님이 듣고 계세요. 그래서 하늘에 천사들을 보내주세요. 천사가 금 바구니에 렘넌트들 기도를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올라가요.
와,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쏟아지는 시간이 어떤 시간이에요? 우리 큰 소리로 같이 말해볼게요. 예배, 시간, 기도, 시간. 요셉이 이 예배와 기도에 최고로 승리했던 거예요. 와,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짠! 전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리는 렘넌트가 되었어요. 우리 렘넌트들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내가 예배에 승리하면 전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리는 렘넌트가 돼요. 어? 맞아요. 우리 렘넌트도 이렇게 돼요. 그러면 사탄은 뭘 뺏어갈까요? 사탄은 뭘 뺏어갈까요? 장난감 뺏어갈까요? 먹는 거 빼앗아갈까요? 아, 맞아요. 사탄은요, 장난감이랑 먹는 거는 관심 없어요. 뭘 빼앗아 가냐면요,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뭘 빼앗아 가는 거예요? 맞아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기도를 빼앗아가 버려요. 사탄이 뭐라고 거짓말했는지 알아요? 야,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야, 네 마음대로 살아. 예배하지 말고 기도하지 말고 네 마음대로 살아. 어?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 떠난 사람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돼버렸어요. 하나님 떠나자마자 눈에 보이는 사탄에게 영혼이 꽁꽁 묶여버렸어요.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를 움직이는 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힘이 없어요. 보세요. 점점점 마음도 아파지고 몸도 아파지고 사탄에게 꽁꽁꽁 묶여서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말해볼게요. 나는 예배에 최고로 승리할 거야. 나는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는 멋진 렘넌트 될 거야.
다 그렇게 되길 바래요, 렘넌트들. 그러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을 십자가에서 어떻게 해주셨을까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셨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어떻게 해주셨을까요? 깨끗이 다 해결해 주셨어요. 누구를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을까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요, 보세요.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하는 누구의 자녀가 되었어요? 같이 말해볼게요. 나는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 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그러면 뭐에 승리해야 될까요? 다시 말해볼게요. 하나님이 주는 힘이 나에게 가득가득 채워지는 시간이 어떤 시간이라고요? 어떤 시간이에요? 어떤 시간이에요? 하나님께 크게 찬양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헌금하는 시간, 어떤 시간이에요? 같이 말해볼게요. 예배 시간. 예배 시간에 렘넌트들, 하나님만 바라보는 렘넌트들 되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집에 가서 이렇게 꼭 하세요. 아침에, 밤에 요셉처럼 눈 감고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같이 말해볼게요. 기도. 그러면 이렇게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내 영혼에 가득가득 쌓여요. 그러던 어느 날 보세요. 렘넌트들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요. 짠. 와, 하나님이 주시는 세계복음화의 꿈이 내 마음속에 딱 생겨요. 와, 어느 날 이렇게 돼요. 와, 하나님이 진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아버지구나. 와, 나는 세계복음화 할 렘넌트구나. 렘넌트들, 요셉처럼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주는 꿈을 꾸는 모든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할게요.
자, 우리 묵상하고 암송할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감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요셉처럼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확인하는 망원경 만들기 활동을 해요.
망원경 만들기 활동.
네. 자, 이번 주에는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확인하는 망원경 만들기 활동을 렘넌트들 선교교실에서 집에서 같이 그 만들기 활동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기도해 볼게요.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요셉처럼 기도할게요. 멋지게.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하늘 문을 열어주세요. 하늘의 천사를 보내주세요. 영적인 힘을 내 영혼에 부어주세요. 그래서 전 세계에 복음 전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